어디로 가야 돼? 길치야?
이쪽인가?
아, 이 답답한 새끼 진짜. 아니 그 <laughs> 직진하면 돼도 말아가 보니까.
아, 그러니까 이게 애매하게 출구가 애매하게 있어서 이쪽으로 직진인지 저쪽으로 직진인지 모르겠어.
아, 진짜. 안녕.
안녕.
<laughs> 오늘은 저희가 이제 롤을 한 십 년을 했는데 거기 이제 도파님이라고 계십니다. 엄청 유명하신 도파님이 계신데 그분이 맨날 가는 대게집이 있어요. 그거를 저희가 이제 사 년 전부터 가고 싶어 했었는데 오늘 한번 가보려고 합니다. 예를 들어 손님이 오신다 그러면 무조건 거기 대게집으로 가서 방송을 하고 그러셔가지고 얼마나 맛있으면 그러는지 <laughs> 궁금했었거든요. 우리 근데 많이 못 먹잖아. 한, 한, 한 마리만 시켜도 되지 않냐?
아, 아 어차피 뭐 근데 내 돈 아니니까 대게 다섯 마리에 꼴 보기 싫은 게 없어.
개소리야.
갔는데 도 선생님 있으면 와.
<laughs> 아이고, 삼백육십오 일 대게만 먹냐? 그 사람은? <laughs>
돼요?
네.
네.
네, 밖에서 주문 좀 받을게요.
네.
두 분은 뭘로 드시겠습니까?
대게요.
많이 드시는 편, 조금 드시는 편.
조금 먹습니다, 저희.
한 마리보다는 작은 거 두 마리를 권해드리거든요.
아,
아, 그 정도가 이제 일 킬로그램 정도 나와요, 그럼?
네.
어.
이 일 킬로그램에 구만 구천 원인 거죠?
네, 물무게 빼고 이렇게 달아보면.
아, 네. <laughs>
이게 이제 일 점 구 킬로그램 좀 넘거든요. 두 분 드시기에는 보통.
아,
네. 맛있게 쪄드릴게요.
네. <laughs> 어, 뭐야. 표식시도 있네. 뜨뜨뜨뜨, 도파, 씨맥. 제대로 왔네. 어, 감사합니다. 뭐가 엄청 많네. 아니, 근데 다 먹을 수 있어? 두 마리? 난 안 될 것 같은데.
그니까. 반찬도 되게 알차다, 근데. 게 자체의 양은 얼마 안 되잖아.
밥배랑 대게배랑 약간 이런 거 따로 있어가지고.
그래서 이런 밑반찬으로 배를 채우면 안 될 것 같아.
그걸 왜 먹어? 왜 처먹어? 아니, 그걸 왜 처먹어?
아, 회를 안 먹어서. 도 선생님 말, 여기는 되게 먹기 편하게 해주신다.
수작업 안 해도 돼?
그렇지.
오, 어, 지리는데?
와, 이거 씨 어떻게 다 먹냐?
<laughs> 와, 이 지리는데?
와, 진짜.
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이십만 원짜리 대게. 이런 거는 딱 봐봐. 딸깍딸깍 해가지고 쏙?
오, 그럴듯한데?
뭐야 이거 이미 다 파져 있는데?
그러니까 이미 이게 좀만 하면 벌어져 있어.
<laughs>
너 이거 좋아하냐? 이거
아니? 안 먹는데?
나도 안 먹는데?
<laughs> 먹어보자. 여기는 다를 수도 있어. 오, 아니 이거 진짜 다 손질이 돼 있어.
그러니까 이제 아예 다 깐 것도 아니고 그냥 조금만 딱 이렇게 하면은
그러니까 이건 술이랑 먹어야겠는데?
야, 근데 우리가 좋은데 유튜브 찍으면서 술 먹은 적은 없지 않냐, 거의.
맞아. 우리 원래 술 별로 안 먹잖아.
그러니까.
<laughs> 효식님이 여기 대게 먹고 이제 힘 받아가지고 롤드컵 우승까지 그냥 스무스하게 해버리는 거 아니냐? 나도 이제 백만 유튜버 될 수 있나? <laughs> 아니야.
꿈은 이루어진다.
아, 라면도 하나 주실래요? 라면이요? 네. 너, 그 라면이 칠천 원입니다. 대게도 들어가니까 그냥 다 걸러서 젓가락으로 한 번에 먹는 게 나을 것 같은데? 원기옥 모아다가 입에다 쑤셔 넣어야겠다. 다리 세 개치입니다. 세 개. 간장 싹 찍어다가. 이거 비주얼 미쳐버렸는데? 맛이 없을 수가 없다. 아니, 먹어봐. 아, 왜?
오, 오.
왜? 왜? 아니, 이 내장은 진짜 취향이라 이거 도파님도 안 먹을걸? 어우, 해물라면이구나. 오, 오, 아, 그냥 지렸다. 맛이 없을 수가 없는데? 아, 이게 해산물을 그냥 들이부어주셔가지고. 아... <laughs> 이거지? 공이 끝난 지 한 세네 달 된 거 아니냐? 알바 안 하냐 이제? 너 알바하는 데 가서 유튜브 해야 되는데?
하더라도 안 알려줄래.
너 피자집 할 때, 응?
아, 그 계산 안 하고 뛴 거?
아니 근데 이거 내가 언제 계산 안 하고 떴어? 시작이었잖아. 계산 안 하고 튀면 경찰서 갈 일 있어? 어? 이제 이런 거밖에 안 남았는데? 이거도 먹어야 되냐? 먹을 게 없는데?
아니, 그거 먹을 거 없어, 진짜. 근데 이제 대게 말고 그냥 게 같은 경우는 거의 다 이- 어?
개 같다고요? 개 같다고요?
뭐란 소리야?
<laughs> 그거 먹을 것도 없는 거고. <laughs> 하루 종일 소시지 싹 다 긁어 먹어야지. 와, 이 새끼 이렇게 잘 먹는 거 진짜 개오랜만에 보네. 저희가 치킨 촬영을 하고 맨날 가던 왕호의 떡볶이집에 인사나 하러 가자고 갔었는데 갑자기 막 <laughs> 튀김 폭탄 맞아가지고 그때가 진짜 거의 돼지 새끼 마냥 먹었는데 그때 다 먹었잖아. 도파님 이제 군대 가지 않았냐?
그러게.
군대 가면 대게 못 먹겠.
촬영 잘하셨습니까?
아, 네. 잘 먹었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
어, 내 돈 아니어서 더 맛있었던 것 같아.
피카츄 라이츄 파이리 꼬부기 버터플 야도란 피존 또가스 서로 생긴 모습은 달라도 우리는 모두 친구.